여러분 안녕하세요. 항상 베픈 희우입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을 하자마자 부평역에 왔는데요. 여기에 왜 왔냐면 부평역 이자카야 하나비에서만 파는 철판 산낙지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요즘 산낙지, 쭈꾸미 이런 거에 미쳐 있어가지고 철판 산낙지를 먹고 싶어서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철판 산낙지랑 이제 다른 것들 같이 먹어보면서 제 one pick 메뉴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쁜 소품들이 진짜 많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인형들 모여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비 안쪽에 들어왔고요. 여기 들어오면서 봤는데 입구에 제가 좋아하는 짱구도 있고 여기 인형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약간 일본 본토 감성을 가져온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요즘 세상이 많이 발전해가지고 QR도 아니고 핸드폰을 가져다가 대면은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링크가 떠요. 그래서 하나비 이자카야로 들어오셔서 메뉴를 주문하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무조건 여기서 먹어야 될 철판 산낙지, 그리고 철판 스테이크, 스키야키가 진짜 맛있다 해서 스키야키 하나랑 꼬치류 하나 먹을게요. 식용꼬치, 저는 매화 이 친구로 하나 같이 담아서 주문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시킨 것 같긴 한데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런 데는 저 같은 늙은 사람들은 못 오겠네.
당연하죠. 이제 저처럼 좀 MZ 같은 사람들만 올 수 있긴 해요. 감사합니다. 토마토 들어가 있어.
식용꼬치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소스는 섞어서 찍어 드셔야 되세요.
아, 혹시 무슨 소스예요?
핫소스랑 마요네즈랑 참기름이랑 섞은 거고요.
네. 네.
이거는 데리야끼 소스라서 그냥 찍어 드시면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게 여기만의 특제 소스인가 봐요. 소스가 살짝 매콤해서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소스가 진짜 맛있다. 매콤한데 <laughs> 느끼해요. 근데 질리지 않는 그런 맛.
음,
응?
어, 머리 루피가 됐네.
응. 뼈가 있네요. 뼈까지 삼켜버릴 뻔.
너무 맛있어서.
당연하죠. 저도 같이 찍고 계신 거죠?
아니, 이거는
왜요?
이게 메인 메뉴니까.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또리겠다. 오. 스키야키는 잠깐 식게 두고 제가 이것 때문에 여기 왔잖아요. 와, 진짜 맛있다. 이거를 싸서 먹어도 맛있다고 해서 이게 새우가 들어간 젓갈이래요.
낙지가 진짜 통통하고 아주 쫄깃쫄깃해. 메인 메뉴인 이유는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데서는 먹어보지 못한 낙지 맛? 와. 스키야키 맛집이네.
저 은행 좋아해요.
아. 여러분, 은행은 제 하인이 다 처리했습니다. 혹시 협박을 받고 있다면 은행을 흔들어 주세요. 마지막 낙지예요.
원래 생각보다 큰데.
감사합니다.
소스를 부어주시고요.
네. 아, 소스를 다 부어요?
예, 위에다 부어주시고 그 다음에 버터랑 같이 고기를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기를 코팅을 하시면은 버터가 다 녹아있을 겁니다.
아, 네.
그러면은 찍어 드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제가 지금 든 생각이 스테이크 가성비가 미친 것 같아요. 이게 단돈 2만 원. 아, 너무 부드럽다.
그 눈빛이 너무 킹받아요.
맛있다. <laughs> 와. 아니, 고기 지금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여기 스키야키도 고기 있고, 저 꼬치 다 먹었어요. 꼬치 박살냈어요. 꼬치 박살냈는데 스테이크는 또 다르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맛있게 하나비에서 제가 혼술을 즐겼는데요. 일단 여기는 분위기가 일본 본토 감성이 물씬 느껴져서 너무 즐겁게 잘 먹었고, 제가 오늘의 픽 메뉴 말씀드린다 했는데 오늘의 픽 메뉴는 철판산낙지 1등입니다. 이제 부평역에서 감성 이자카야 찾으신다 하시면 하나비 완전 강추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